사람이면 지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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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국무총리 이번에 그만둔 사람 그 뭐 이름 뭐요? 한덕수는 서울대 나왔지, 하버드 대학 나왔지, 하버드 대학 박사 받은 사람이지. 대단한 사람이잖아.
네.
그런 사람은 저기 좀 앉으세요. 그러면 아유, 나는 여기 앉을게. 낮은 데 앉아요. 공부한 사람들. 그런데 뭐 학벌이 별로 없는 사람은 뒤에만 있으면 높은 자리 가서 앉아요. 그러면 교수들이 웃는 거야. <laughs> 교수들은 아니 나는 괜찮다고. 뒤로 빠지는 거야. 이게 염이야, 염.
네.
부끄러운 줄 치. 이거 못 배운 사람은 염과 치가 없는 거야. 이게 염치가 없어요. 어, 지가 잘난 줄 알아. 어?
네.
음. 아, 비행기를 탔는데, 아, 되게 잘났다고 일 등석에 안, 가서 앉았대. 그래 가서 앉아라. 앉았는데 비행기가, 비행기 조종사 보고 저런 것도 뭐 월급 얼마만 주면 되니까 너 같은 건 내 맘대로 부려. 난 아무 대학 나와서 뭐 이러고 있으면 조종사가 비행기가 위험하면 누가 자기 살려줘? 조종사. 그 교수의 생사 여탈권을 쥐고 있는 거야. 그 재벌에. 그래 안 그래?
네.
그러니까 모든 사람 앞에 겸손해야 조종을 잘해주지. 그래 안 그래?
네.
자기만 잘난 게 아니란 말이야. 그러니까 염, 남 앞에 항상 뒤로 빠지면서 남을 높여줘라. 그제? 그 다음에 부끄러운 걸 하지 마라.
네.
그제 여러 사람이 있으면 자리 양보해. 자기는 좀 서. 근데 아, 내가 꼭 앉아야 돼. 이거 부끄러운 이야기야. 그런 짓 하지 마라 이거야. 그다음 치. 부끄러울 치자. 알았지?
네.
음. 강의 끝.